모두들 반갑다. 오늘 가져온 스킨은 무엇이? 인격 근본 여생인 샤먼의 내일의 광이라는 스킨을 리뷰할 것이다. 이 스킨을 설명을 하자면 인격 시즌 초창기 때 정수로 나온 스킨이며 뽑은 사람들이 지금까지 하고 있다면 레알로 썩은 물일 정도로 오래된 망수이다. 그럼 스킨 모션도 받겠다. 인게임으로 출발. 먼저 기본 상태부터 보도록 하겠다. 스킨 평가를 해보자면 스킨이 완전 은박지로 되어 있어서 간지가 난다는 것이다. 이제는 감표를 봐보자. 뒤에 원띠도 있어서 예쁘긴 하지만 냉전에서 쓰면 그냥 날 잡아가세요 라고 하는 수도 있다. 갑자기 생각난 건데 전에 어떤 놈이 나한테
왜 글섭이랑 아닌 중섭에서 스킨 리뷰하세요?
대시 있었다. 그 신경 긁는 대세 답을 하자면 걍 글섭보다 싸서이다. 하지만 요즘 글섭 시세도 곱창나서 약간 후회 중이긴 하다. 참고로 글섭 가격 떨어지면서 중섭은 거의 사분의 일 값이 되어버렸다는 게 함정. 디티에스 어색하지만 그래도 노력해보도록 하겠다. 그럼 코로나 조심하고 건강하고 돈 많이 벌고 장원에서 재미있게 유저들을 빡치게 해주길 바란다. 바이.